도와주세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대낙해줄 사람 없어요? 티케이엘 차두리 금카보다 빠른 피파 대낙. 지금 구글에 검색하세요. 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clears throat> 어, 목이 많이 쉬어서 우리 선생님들, 아, 잠깐만, 우리 유튜브 선생님들도 댓글 좀 달아주세요. 목 쉴 때 뭐가 좋은지. 목 쉬었을 때 매실, 도라지, 무, 석류 존나 많이 먹는데? 이거 한국인들은 목이 안 쉬어야 되는 거 아니냐? 무 어제 씹어 황태국에 들어갔지, 청국장에 들어갔지, 마늘 존나 많이 먹었지.
톰크루즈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봉훈님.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목을 많이 쓰지 말라 그러는데 별 수 있나요? 아, 뭔가 요즘 빨리 머릿속에 그 생각밖에 없어. 빨리 방음부스가 왔으면 좋겠다. 아주 그냥 망나니처럼 한번 뛰놀고 싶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어, 선수를 하나 영입을 해놨습니다. 제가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급하게 영입을 해놨는데, 제가 어떤 선수를 영입했냐면요, 바로 뭐 여러분들 이비에스 다비드실바 영입을 했습니다. 어, 근데 왜 이걸 영입했냐 여러분들, 약발 삼이야. 근데 페마가 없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존나 노잼이죠. 예, 존나 노잼인 거 저도 인정해서요. 별 수 있나요? 어, 좀 써볼게요. 어, 더 맛있는 피파 멍쓰리 오늘 한번 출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베르나르도 실바를 어, 이제 더 돋보이게 해줄 데이비드 실바 형님 데리고 왔습니다. 이 형님은 뭐 그 블루문 듀오 여러분들, 짧은 패스 백이십팔, 속가 나쁘지 않고요. 슛파워, 중거리, 커브 백이십삼 여러분들, 드리블 백이십사, 볼컨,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 존나 좋고요. 수비 막 그렇게 구리진 않고, 몸싸움, 스태미나, 적극성, 점프, 침착성 전부 다 좋습니다. 블루문 듀오 여러분들 한번 let's go get 'em 한번 해보자고. 피파는 맛있어야 돼. 어, 피파는 맛있어. 야, 존나 꼬랐다 이거 씨. 존나 잘하는데? 아니 저 뭐야? 아니 저 레이카르트가 한 오 인분에. 야, 씨, 말문이 막힌다. 야, 너무 잘해가지고 씨, 이거 찢기니까 엄두가 안 나. 개같은 드립 칠 엄두가 안 나요.
아, 씨발. 야, 다비드 실바 이거 개구리인데? 가자. 아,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스탯만 봤을 때 진짜 개맛있어 보이는 거야. 베실바도 엄청 좋으니까. 근데 진짜 맛없는데? 오케이. 다비드 실바 가슴으로 한번 써볼게요. 뭐야, 뭐야, 뭔데? 아, 씹 썩었다, 이거. 야, 이거 사고야, 사고. <laughs> 야, 컨봉인데? 가자. 어, 다비드 실바 수비 좋았다. 가자. 아니, 이게 붙는 스피드부터가 달라, 그냥. 슈터링. 어, 뭐야. 요즘 저거 유행한다던데? 아, 이거 왜 이렇게 꼬랐냐? 야, 이 친구는 좀 문제가 있다. 어. 연결고리 역할이 아예 안 돼. <laughs> 아, 진짜 역대 최악인데? 아, 이게 쿠니모토보다 구려, 씨발. 어? 어, 좀 큰일이에요. 어. 아니, 컴봉 씨발 훈텔라르도 좋았는데. 어. 이거 못 넣으면 죽어야지. 아니, 베르나르도 실... 아, 한두 판 더 써봐야지, 여러분들. 이번에 중미로 내릴게, 중미로. 여기서도 안 되면 이 새끼 갱생 불가야. 우선 체감이 존나 좋아야 되는데 체감 자체가 그냥 씹창났어. 진짜임.
야, 아, 어? 중미? 중미 떴냐? 어머머머머, 씨발해, 어. 어머어머어머, 씨발. 야, 나랑 사대가 안 맞는데, 그냥 이 새끼? 야, 좀 주인공 좀 돼봐. 어. 아, 역시 아게로. 아, 우선 만회. 야, 이거 어시스트 다비드 실바냐? 좋았어. 다비드 실바 어시스트. 그렇지.
Are you afraid of the dark? Are you scared?
와! 억텐! 우와, 다비드 실바! 이야! 좋았습니다. 아, 다비드 실바 좋은데? 좋아. 호든. 역전의 시발점이 되어라. 위기에 강한 남자 다비드 실바. 아, 어, 퇴장 아니에요? 와, 피케이! 위기에 강한 남자 다비드 실바. 이거 유튜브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아. 이렇게 염력 여러분들. 오, 씨발. 다비드 실바는 위기에 강한데 상대 레바는 그냥 강하네. 와, 다비드 실바 뭔데? 뭐야? 아니 씨. 야, 아니 진짜 뭐야 얘? 아니 씨, 동네 마실 나왔어요? 왜 패스를 <laughs> 이상한 데다 하냐고. 권도안! 너의 무대야. 와, 이게 안 들어가네. 킥 자체에 좀 힘이 없다 그래야 되나?
다비드 실바 해트트릭이냐 혹시? 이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씨. 나와봐 좀. 천하의 후진년. 야, 천하의 후진년이다 이거. 자, 다비드 실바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디 어디 돌아다녔죠? 네덜란드, 첼시, 한국, 뮌헨, 전북, 프랑스 통틀어서 제일 족같은 선수. 예, 넘버원입니다 진짜로. 이건 말로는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직접 겪어봐야 돼. 이 체감이 여러분들 우선 드리블 스탯에 맞지 않는 괴랄한 체감에 여러분들 패스도 삑사리 존나 심하고 길어요, 드리블 자체가. 어 진짜 우리 팀 만약에 그 무슨 느낌이냐면은 지금 우리 조가 존나 에이스조야. 훈련소에 입대했을 때 여러분들 우리 분대가 여러분들 에이스 분대인데 갑자기 씨발 역중대에서 유급한 폐급 한 명 넘어와서 분대별 과제 쌍망치는 느낌. 그렇다고 다른 게 좋냐? 움직임도 존나 그냥 맹해 그냥. 만약에 다비드 실바가 이제 한국 와서 축구를 한다 그러면은 다비드 실바 윗집으로 가서 발망치 존나 할 거임. <laughs> 무슨 패스도 애매하고 체감, 드리블, 움직임 요런 거에 있어서 조금 팀의 윤활유가 아니라 고난돌 같은 느낌이다 여러분들. 어, 아 답답해 죽을 뻔했네. 다비드 실바 쓰지 마세요. 건강하고 싶으면 그냥 베르나르도 실바 쓰세요. 이름 비슷하니까. 맨시티 유저분들 화이팅 하세요. 지금 두통 오거든요 여러분들. 개씨발 진짜 그냥. 응? 그러면은 이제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건강하고 좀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비드 실바는 진짜 아니에요. 절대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잭스.